예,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9월 20일 오전 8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비트코인이 매도세가 또 한 차례 나왔죠. 이런 단기적인 직전 저점을 돌파를 해주면서 매도세가 또 강력하게 나오는 듯 싶더니 이런 직전 저점 <clears throat> 6120불 정도의 근처에서 약간 하회하는 가격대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을 나와줬습니다. 반등이 나와줬는데, 그래서 결국에 말씀드리면 박스권 형태가 형성이 되었죠. 차트 형태가 지금 박스권이 되었는데, 일단은 볼륨 자체를 봤을 때는 바닥권의 형태가 형성되고 있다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볼륨이 터져 나오면서 이제 박스권의 저점을 유지를 해주면서 반등을 성공을 시켜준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박스권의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해줬을 때 이제 바닥권을 형성을 해주면서 더 큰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 박스권 또는 이런 식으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double bottom으로 보면 더 재밌는 차트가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점은 또 박스권의 상단 6550불, 6550불 그리고 6600불 이런 부분의 가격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줄 수가 있는가, 돌파를 해주면 혹시나 6800불까지 돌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지지를 받는 가격대가 오면 여기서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바닥권을 볼륨이 점점 강력해지는, 그 다음에 이런 상단의 저항선을 돌파를 해주는, 박스권의 상단 저항선을 돌파를 해줄 때 이제 또 매수를 받을 타이밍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기대를 하고 한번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목해 볼 만한 점은 이제 이런 8,500불, 8,500불과 직전에 찍어줬던 고점 7,400불 정도, 여기를 이어서 작도를 해봤을 때 하락 추세선이 형성이 되죠. 여기를 또 의미 있게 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또 박스권 상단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큰 상승이 나온다 라고 또 확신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가 또 의미를 좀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또 의미를 좀 강하게 둘 수 있는 하락 추세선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또 청산을 해봐야겠죠. 여기 맞닿는 부분에서 또 청산을 해봐야겠고, 여기를 돌파를 한다 라고 했을 때 이런 부분 여전히 또 하락 추세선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 만불과 8,500불 정도를 이어서 작도를 해봤을 때도 나오는 추세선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청산 지점을 이런 부분 추세선에 맞닿는 부분에서 받아볼 수가 있겠지만, 청산을 잡아볼 수가 있겠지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박스권 상단 저항선을 돌파를 해줄 수 있는가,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